최근에 열차 사고가 잇따르면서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십 년 넘은 노후 새마을호를 대체할 신형 아이티엑스 새마을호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새마을호는 기존의 열차와는 달리 전기로 운행을 하고 안전성도 높아졌습니다. 고한석 기자입니다.
새마을 운동이 한창이던 천구백칠십사 년 이월 새마을호가 첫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케이티엑스가 등장하기 전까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르고 편안한 특급 열차로 왕좌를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열차가 이십오 년 사용 연한이 가까워졌고 엔진 고장도 잦아졌습니다. 기존 새마을호를 대체하기 위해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든 신형 열차 아이티엑스 새마을입니다. 이 년 육 개월여 동안의 개발 기간을 거쳐 처음으로 노선에 투입됐습니다. 디젤 엔진의 기관차가 객차를 끄는 기존 새마을호와는 달리 전기로 달리고 동력도 객차에 분산됐습니다. 속도에는 차이가 없지만 제동거리가 크게 짧아져 안전성이 높아졌습니다.
기관사가 일해사항 시 신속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첨단 각종 정보장치를 기관실에 탑재하였습니다. 또한 만약에 발생할 수 있는 사태에 대비해서 앞부분의 충격 완화 장치도 보강하였습니다.
객차 내부의 공간 활용도도 높아졌습니다. 짐칸을 별도로 만들고 수유실과 휠체어석도 마련했습니다. 이산화탄소 감지 센서를 달아 자동으로 환기를 하고 출입문도 넓혔습니다.
옛날 새마을호에 비해서 시설도 좋아지고 화창한 느낌도 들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새마을호는 단계적으로 노선을 확대해 오는 칠월에는 장항선과 중앙선 일부 구간을 제외한 새마을호의 모든 노선을 달리게 됩니다. 와이티엔 고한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열차 하면 어떤 기차가 떠오르시나요? 당연히 케이티엑스 이렇게 대답하실 텐데 저희가 대학 다니던 시절 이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까지만 해도 아무나 못하는 특급 열차는 새마을호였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네 시간대에 갈 수 있는 속도와 이 호화로운 객실이 유명했죠. 그랬던 새마을호가 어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일 호 특급 열차로 기억될 새마을호의 마지막 운행을 뉴스 따라잡기가 함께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관광호로 출발해 오 년 뒤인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현재 이름을 내건 새마을호. 빠른 열차의 대명사가 된 건 이 세대 새마을호부터입니다.
철도청은 이 년 만인 지난해 십일월 다시 삼십 분을 단축시켜 경부간 열차 주행시간을 네 시간 십 분으로 줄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등장한 이 세대 새마을호는 서울과 부산을 네 시간대 초반에 주파해 명실상부한 특급 열차가 됐습니다.
팔십 년대 같은 경우 신혼열차로도 운행이 됐었고요. 그 열차 안에서는 운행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호텔에서 운영하는 그 식당칸까지 운영하던 열차였습니다. 물론 의자라든가 고객 편의시설에 편리했던 점이 있었습니다.
당시로선 꿈의 속도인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넓은 좌석에 식당차까지 딸려 누구나 타보고 싶어하는 선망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케이티엑스가 나오기 전에 최초의 그 고급 열차였던 약간 뭔가 서민들에게는 조금 부유의 상징 같은 그런 느낌?
완행 타다가 타면 빨리 가는 기분이고 어, 그냥 재밌는 기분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그리고 어제 저녁 익산역 앞, 카메라를 든 승객들이 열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한 달 반 전 매진된 마지막 새마을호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새마을호 한 달 전부터 매진이 돼가지고 예, 그 탈려 했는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카메라로 예, 사진 기념하러 왔습니다.
기념사진 찍느라 정신없는 이 젊은 층들에게 새마을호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열차를 내일이면 당장 못 본다는 게 되게 아쉽고 아직까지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이천사 년 고속열차 케이티엑스의 등장으로 특급 열차의 자리를 내준 새마을호. 점차 운행 구간이 줄어들어 서울에서 익산까지 장항선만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마지막 운행을 끝으로 새마을호는 영원히 철로를 떠나게 됩니다.
내구연한이 이십 년이고 그래서 오 년 동안 연장되었다가 이번에는 부득이 국토부에서 안전을 위해서 폐차하는 걸 권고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들이 이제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오후 일곱 시 이십오 분 익산역 마지막 새마을호가 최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열차 내부는 오랜 세월의 때가 묻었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던 식당 칸은 메뉴판만 덩그러니 남았는데요. 그 세월만큼이나 승객들의 기억 속 새마을호와 함께한 추억들이 하나 둘 풀어져 나옵니다.
제가 육십구 년생이거든요. 근데 이 새마을호가 이제 처음 운행하기 시작한 게 육십구 년이다 보니까 저와 같이 이제 어찌 보면 같이 인생을 살아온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기도 하고.
당시 커피 한 잔에 천오백 원씩에 팔았습니다. 짜장면 가격의 두 배. 그래도 저는 우리 안사람을 위해서 호기롭게 속으로는 가슴이 쿵쾅쿵쾅 뛰면서도 두 잔에 삼천 원. 그랬던 추억이 있는 열차입니다.
열차 안에서는 마지막 새마을호의 운행을 저마다의 방식으로 기념하는 승객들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남긴 말들, 직접 만든 현수막에서는 아쉬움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만들어진 현수막으로 이 열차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셀카를 찍어가면서 이제 다 같이 추억하고 기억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취지로 한번 제작을 했거든요.
차표 검사하던 시절이죠. 지금은 사라진 옛날식 승차권을 만들어 승객들에게 나눠주기도 합니다.
어, 이 승차권에는 지금 새마을호 승차하신 어, 열차 정보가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그 추억하시는 의미로 저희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
종착역인 용산역을 한 정거장 앞둔 영등포역이지만 마지막을 함께하고픈 승객들이 계속 올라탑니다.
저희 친척분들 댁에 방문할 때 꼭 새마을호를 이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어릴 때 추억을 다 담고 있는 새마을호가 마지막 운행을 한다고 그래서 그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서 제가 한 정거장이라도 타고 싶어서 퇴근하고 부랴부랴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될 열차 안내 방송이 작별 인사를 고합니다.
오늘 우리 열차는 마지막 운행을 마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그동안 새마을호 열차를 이용해 주신 고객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둠 속으로 퇴역하는 특급 열차 새마을호의 마지막 뒷모습입니다.
정말 많은 추억을 싣고 다녔을 텐데 그 추억이 이제 아스라이 멀어져가는 그런 아쉬움.
첫 출범부터 이 세대 새마을호까지 반세기 동안 전국 곳곳을 누빈 새마을호. 그 빈자리는 이천십사 년부터 운행 중인 삼 세대 새마을호, 아이티엑스 새마을호가 채우게 됩니다. 서울 부산 네 시간대 전국 반나절 생활권 시대를 열었던 새마을호는 이제 성능 좋은 후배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